이제 오늘 어, 수업의 하이라이트, 어, 물론 하이라이트 아닌 부분이 없겠지만 그만큼 문장 구조를 보는데 가장 좀 필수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알아, 알아야 될 후치 수식어를 배우는 시간이다. 일단은 후가 뒤 후자잖아. 영어는 친구들이 알다시피 멋진 제니 이렇게 명사를 앞에서 수식한다라고 가장 처음 영어를 배웠을 거야. 맞죠? 자, 그런데 수식어구가 길어지면 영어는 다 뒤로 빼버린다. 영어는 긴 주어를 싫어해서 주어 뒤로 빼버린다. 긴 목적어도 싫어해서 뒤로 빼버린다. 그리고 같은 말 쓰는 것도 싫어해서 생략해버리잖아. 영어는 또 수식어구가 길어지잖아. 자, 그런 녀석들을 모두 뒤로 빼버리는 습성이 있다. 그래서 영어는 한국말이랑 완전히 다르지. 이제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좀 적응을 해봐야 돼. 여기 다 써져 있으니까 뭐 제가 굳이 옆에다가 판서를 할 필요는 없을 거야. 맞지? 근데 여러분 교재 보시면 여기에다가 주어라고 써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동사라고 써주세요. 주어 동사 가운데 이 수식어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보고 빠르게 판단해야 된다. 자, 그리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어법 시간에 그렇지, 수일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겠지. 이게 참 중학교 때는 우리 친구들아 기억나지? 주어 동사가 붙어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단어만 대충 알아도 때려 맞춰서 해석이 가능했고 심지어 그 내용조차도 가벼웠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때는 보통 영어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힘들지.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니까 차이가 생긴다는 거지. 일단은 수식어구가 길어지고 그 길어진 수식어구가 주어 뒤에 붙어서 주어와 동사를 안 보이게 헷갈리게 한다는 거지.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 첫 번째 들어오시면 일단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지. 자, 우리 친구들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제가 구를 이룬다라고 했지. 그래서 이거를 전, 명, 구라고 했을 거야. 자, 그리고 이 전명구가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잖아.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형, 용, 사, 구라고 했고, 어, 구라고 했고. 자, 그리고 동사를 수식하잖아. 그럼 이게 바로 부사, 구가 된다라고 했죠. 지금 이런 뭐 구 이런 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란 건, 그러나 우리가 어, 수월하게 영어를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정도 영어는 우리가 알고 가야 돼. 자, 가볼게. 자, 일단은 between에서 workers까지 묶어볼게. 오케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지. 얘들아, between이 어디 어디 사이 전치사잖아. 맞지? A와 B 사이지. 자, 긍정적인 관계야. 뭐와? 자, 운영진들과 노동자들 사이에 긍정적인 관계는 바로 linked, 연결이 돼 있지. 뭐와 함께 연결이 돼 있어? 자, productivity. 그렇지. 생산성과 연결이 돼 있지. 맞죠? 그래서 이제 생산성이란 단어는 자, 써볼래? 자, 일드란 단어도 있습니다. 생산량이란 뜻이야. 자, 이런 단어까지 좀 챙겨두세요. 알겠죠? 어, 그래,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자, 첫 번째 진정한 조각이지. 스포츠 장비에.
근데 어떤 장비냐면 얘들아, 이게 돼야 돼. 인류가 개발한. 다시 한번 뭐라고? 장비인데 어떤 장비? 인류가 개발한. 이렇게 돼야 돼. 그냥 뜬금없이 인류가 개발했다 공을 이렇게 해석을 끝내면 안 돼. 영어는 어떤 언어? 후치 수식의 언어야. 인류가 개발한 스포츠 장비의 진짜 진정한 조각은요. 그게 바로 뭐였대? 그래, 공이었대. 장비인데 어떤 장비? 인류가 개발한. 후치 수식 절대 놓치면 안 돼. 그 다음 넘어가 볼게. 자, the bruise on the back of my hand. 오케이, 여기까지. 그냥 바로 보여버릴 거야. 자, of back of hands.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 끝났지. 자, 그럼 the bruise가 주어지. 멍은요. 어디에 있는 멍이야? 내 손 뒤에 있는 멍은요. has disappeared. 사라졌다. 자, 괜찮지? 어, 쌤, 멍은 사라진 거니까 수동태잖아요. 오타 내셨네요. 수동태니까 제가 여기다 been 써드릴게요. 자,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 절대 안 됩니다. 자, 제가 어법의 구십오 퍼센트도 다뤄드린다라고 했지. 여러분, appear는 쓰세요. appear는 대표적인 그래, 자동사야. 얘들아, 자동사는 뒤에 목적 없어서 수동태 안 되지. 다시, 자동사 뒤는 뒤에 목적 없어 수동태 안 돼. 자, 그래서 appear 나타나다. 자, 그리고 뭐 disappear는 당연히 사라지다 아니겠니? 맞죠? 그리고 다 쓰세요. 자, take place. 자, occur. 자, 이거 좀 안 보일 것 같은데 다 있을게. 자, take place. 자, die. 자, 하나 더. consist of. 자, 한번 따라해 보자. 자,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 take place, occur, happen. 시작. 오케이. 자, 목소리 잘 들려. 자, 발생하다야. 수동태 안 돼. 자, 그 다음에 die, 죽다지. 왠지 죽임을 당하다. 수동태 될 것 같지? 안 돼. 자, 구성하다. 왠지 구성 될 것 같지? 안 돼. 수동태 안 돼. 알겠지? 자, 여기 있는 건 대표적인 자동사고 모두 수동태 불가능. 자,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갈게. 빨리 쓰세요. 음, 다시 한번. appear 나타나다. disappear 사라지다. 자, 발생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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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다, 구성하다. 수동태 불가능. 자, 워낙 유명한 문장이어서. 자, 괜찮지? 국민의 정부, 국민에 의한 정부, 국민을 위한 정부는 자, 한번 읽어보자. 시작. 오케이, perish. 오케이, 좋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누구로부터? 오케이, 지구로부터. 자, 아브라함 링컨이 한 말인데 일단은 우리 친구들아, 주어 동사 관계없으니까 구다. 괜찮지? 근데 명사 꾸며주니까 오케이. 형용사 구다. 괜찮지? 이것도 형용사구, 이것도 형용사구야. 근데 지구로부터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오케이, 동사 꾸며주니까 구이긴 한데 무슨 구야? 그렇지, 우리 친구들아, 부사구다. 자, 깔끔하죠? 자, 넘어갈게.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 묶었다. 그럼 앞에 있는 게 주어지. 자, 컴플리트는 완전하냐? 완전한 과학적 설명이지. 뭐에? 자, 도덕적인 진화에. 맞죠? 그리고 발전에. 아, 도덕적 진화와 발전의 완전한 과학적 설명이지. 누구에게? 인간 종들에게. 이쪽이 주어고 이쪽이 동사인데.
그건 바로 매우 long way off. 자, off는 떨어진이지. 자, 길이 멀리 떨어져 있다. 앞으로 갈 길이 멀다야. 그러니까 아직 멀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과학적 설명은 아직 멀었대. 뭐에? 인간의 도덕적 진화와. 자, 인간이란 종에서 도덕적 진화와 발전에 관련해서 그 설명이 갈 길이 멀었다. 얘들아, 과학적 설명이 충분하다는 거야? 충분하지 않다는 거야? 어, 맞아. 얘들아, 갈 길이 멀대. 충분하지 않다는 거야, 설명이. 인간 종이 도덕적으로 진화한 건지. 맞죠? 자, 우리가 요지, 어, 요지를 파악하는 능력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자, one of the characteristic of normal aging is that 자, neuron die and are not replaced. 자, 보시면 그렇지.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 자, 괜찮지? 자, 보통의 노화의 특징 중에 하나지. 자, 괜찮니? 그 이쪽이 주어지. 근데 우리가 어법 나갈 거 무시하면 안 되지. 우리 친구들아, one of 뒤에는 당연히 그래. 복수 명사가 나오지. 이거 절대 놓치지 마. 여러분들 내신 빈출이죠, 이런 건. 자, 뒤에 characteristic S 나온 거. 자, 보통 어, 평범한 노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that 이한 뉴런은 뇌세포지. 뇌세포가 죽어버리고요. 대체가 안 된다. 자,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나 주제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자, 능률 김 뭐 칠 단원이었나 팔 단원이었나 아주 뇌에 관련해서 어, 정확하게 기술까지 하고 있어서 자, 모의고사에서 계속해서.